안녕. 일부러 토마토에 초점 잡음. 오늘은 오월, 아, 사월 삼십일에서 오월 일일로 넘어가는 날이고요. 전 내일 근로자이기 때문에 일을 안 갑니다. 그래서 토마토 먹고 있었어요. 운동 끝나고 와서. 한번 제 휴일을 궁금해해 보시겠어요? 그래 그래 그래. 시작!
안녕. 열 시 반이에요. 봐봐. 다시. 열 시, 열 시 사십 분이구나. 아, 왜 이렇게 목 아프지? 아, 아. 막 빨래 돌리고 왔거든요. 화장 안 하고 그냥 바로 산을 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이거 신고 나가려고요. 선크림도 발랐고 했는데 얼굴이 너무 엉망이어가지고 마스크를 썼습니다. 빵은 이거 진짜 잘 안 매는데 어쩔 수 없이 이거 매고 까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썼습니다. 같이 가야지. 지하철 타고 갈 거임. 이번 출구 나와서 그냥 사람들 따라가면 될 것 같거든요. 이번 출구에서 잘 나와 있어요. 그냥 그 길대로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. 들어보니까 마지막 이백 정도 남았다고 하네.
지금은 하산 중. 엉덩이가 불어 터질 것 같은. 뭔가 하산하면서 느낀 건데 이런 길은 그래도 괜찮거든요. 근데 이런 돌이 돌계단이 있거나 돌로 이루어진 길이 있는데 돌도 이런 평평한 면이 있고 뾰족한 면이 있잖아요. 어떤 돌을 밟느냐가 아니라 이 돌을 어떻게 밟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정상까지는 한 사십삼 분 정도 걸렸고요. 올라갈 때 좀 막히지만 않았으면 사십 분 만에 갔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무로나카 역사상. 이제 집에 가보자. 너무 쉽게 청계산 다녀와 버렸다. 다시 신사로 갑니다. 생각보다 너무 별거 없었어. 약간 아 이제 조금 올라가기 힘든데 할 때 정상이었어. 지금은 집 가다가 여기 집 근처 이마트 이십사 에브리데이인가? 거기서 장 봐서 집 가서 요리해 먹으려고 해요. 장 보고 나왔고요. 아, 닭도 사고 훈제 목살을 지금 먹을 거고 닭은 이따가 저녁에 미리 끓여서 내일 점심에 먹을 것 같아요. 뭔가 몸이 간질간질해. 얼른 씻고 옷을 사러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장 봤음.
음, 밥 먹을 준비 완료. 저는 밥을 안 먹고 고기만 먹는 편이라 고기를 이거 다 먹을 거고요. 아마도. 아마 될 수 있으면 다 먹을 거고, 상추 무쳤고, 상추 이렇게 무쳤고, 양상추, 그리고 이거 마시려고요. 하하. 갑자기 멀끔해졌죠? 영상을 찍을 게 있어가지고 영상을 찍으려고 준비를 좀 했고,
일단 저는 광고 영상을 좀 찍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어, 이게 카메라의 각도가 참 중요해요, 그죠? 옷을 또 사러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. 운동할 때 입을 티랑 그냥 출근할 때는 반팔이나 이런 거 아무거나 입거든요. 너무 귀찮아. 아직 다섯 시밖에 안 됐다고요. 옷 빨리 사고 빨리 헬스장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긴 바지 입고 나왔고요. 아, 강남역까지는 아마 커피 사서 걸어. 아메리카노 면하게 타가지고 강남역으로 걸어갑니다.
운동 다 했어요. 운동 끝.
집에 가서 내일 출근할 준비를 할 겁니다. 이 얼굴은 이제 여기서 끝이야.
집에 갈 거예요.
지금 한 열두 시 반 정도 됐고요. 저는 내일도 평범하게 출근을 해서 평범한 일상을 보내려고 합니다. 다들 뭐 휴일 다 똑같지 않을까요? 저랑 비슷하지 않을까요? 생각보다 브이로그를 많이 봐주시더라고요. 잘 자.